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레슨 칠십육 반복 표현 구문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학습을 진행해 봅니다. 먼저 레슨 칠십육 과에 나오는 단어들에 대해서 이 교수님과 함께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អគ្គនាយកពន្ធដារ 국세청장이죠. 여기에 단어를 좀 한번 봅시다. 약간 좀 어려운 말들이었죠.
네.
អគ្គ
អគ្គ
អគ្គ. 자, 이게 가장 높은 최고라는 뜻으로서요. 우리가 접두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នាយក 이사지요. 회사의 이사님을 말하죠. ពន្ធដារ. 자, 세금을 관리하는 최고의 사람은 뭐라고 하죠?
អគ្គនាយកពន្ធដារ 국세청장이죠.
바로 그 사람이 맞습니다.
네.
자, អគ្គនាយករដ្ឋមន្ត្រី 바로 총리죠.
네. 네.
훈센 총리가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거죠.
អគ្គនាយករដ្ឋមន្ត្រី រដ្ឋ មន្ត្រី 이 말이 바로 장관을 얘기하는데요.
네. 네.
នាយក 이 말은 이사지만 អគ្គនាយក 그러면 이사 중에서도 가장 높은 이사, 그러니까 전무이사나 또는 씨이오급 정도가 되는 사람인데요. 아, រដ្ឋមន្ត្រី가 장관이니까 장관인데 그 중에 제일 수석인 사람, 대통령제가 아니다 보니까 총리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네.
네.
ងាប់ 죽겠네.
네.
자, 우리가 죽다는 말이 있잖아. ងាប់은 동물이 죽는 거고, 사람이 죽을 때는 ស្លាប់이라고 표현하죠.
네. ស្លាប់ ទទួលមរណភាព ទទួលអនិច្ចកម្ម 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근데 여기서 지금 죽겠네라는 표현이 된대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아, 너무 힘들어.
네.
아, 죽겠네. 그럴 때 바로 ងាប់.
네.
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네. 조금 비격식어로 말하면 아유 돼지겠네 이런 표현할 수가 있겠죠?
<laughs>
네. 에, 좀 남성들이 사용할 수 있는 말인데 바로 그래서 캄보디아에서도 동물이 죽는다라고 하는 ងាប់ 이 부분을 바로 사람이 자기 자신 아이고 나 죽겠네 그럴 때 ងាប់이라고 하는 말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농장에 있는 채소들은 다 죽어버렸어요.
បន្លែនៅចំការនោះងាប់ទាំងអស់ហើយ
여기서 지금 죽었다는 말이 누구한테 쓰였죠?
채소죠.
채소지요.
식물이죠.
네, 바로 ងាប់이 채소도 쓸 수 있다는 뜻이죠.
네.
ឈឺក្បាល 머리 아파. 머리 아파 죽겠네. 어떻게 하죠?
ឈឺក្បាលចង់ងាប់.
치끄발정응화.
ចង់ងាប់은 응합이 죽는다 하지 않습니까?
네.
돼진다라는 <laughs> 표현인데 돼지고 싶다, 죽고 싶다 그런 뜻이죠.
음.
예?
네.
그렇죠. 돼지고 싶다, 죽고 싶다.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도 나 죽고 싶어. 실제는 아닌 거죠. 심정이 그렇다고 하는 뜻이죠.
네.
그럴 때 바로 캄보디아 분들도 ចង់ងាប់이라고 하는 말 똑같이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양락거다위. 어떻게든.
네.
참 이런 표현들을 자주 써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예문 한번 보면은 바쁘든 어쨌든 나는 놀러 갈래요.
결국 바쁘든 말든 나는 내 할 일 하겠다 뭐 이런 뜻으로 쓸 때 바로 យ៉ាងណាក៏ដោយ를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យ៉ាងណាក៏ដោយ라고 하는 말을 쓸 때는 바로 자기의 짝인 ទោះជា 또는 ទោះបីជា 또는 그냥 ទោះ 이런 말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ទោះជាយ៉ាងណាក៏ដោយ ក៏ខ្ញុំទៅដើរលេងដែរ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또 찌어 양락거다위 꺼 그념 떠 달랭다에.
네.
자, 선생님 여기서 꺼가 있잖아요.
네.
꺼 나에가 나와 있네요.
네.
자, 꺼다에 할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동사 앞에 꺼가 쓰고 그 다음에 그걸 동사를 감싸고 다에가 뒤에 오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여기서 지금 꺼가 크뇸이라는 주어 앞에가 왔네요.
네. 네네. 이렇게 ក៏ ដែរ 이 말은 주절인 뒷문장의 맨 앞과 맨 뒤에서 이렇게 주절 그 문장을 싸고 있는 건데요. 이 앞에 조건문이 ទោះជាយ៉ាងណាក៏ដោយ가 왔을 때 바로 이 ក៏ ដែរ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경우에 이 ក៏는 뒤에 나오는 주절의 그 주어, 여기서는 ខ្ញុំ이겠죠. 그 ខ្ញុំ의 앞에 놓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ខ្ញុំ 뒤에 놓일 수도 있고 어떻게 해서도 상관이 없습니다.
음. 네. 네.
일반적으로는 ទោះជាយ៉ាងណាក៏ដោយ라고 하는 문장이 나올 때 이어서 바로 뭐뭐 하든 말든 나는 역시 뭐뭐 할 거다 이런 뜻으로 영어의 too라고 하는 뜻으로 ក៏ ដែរ를 쓰는데 이 경우에는 주어 앞에다가 무조건 ក៏를 놓고 그 다음에 문장을 시작하는 것이 일반적인 경우입니다.
싸 니제이멀 이야기해보다는 거죠.
네.
여기서 아, 싸멀 이게 바로 시도하는 거죠.
때로는 សាកល្បង도 시도하다라고 사용될 수 있죠.
네. 근데 여기서 시도인데 이야기를 해보다. 이야기를 시도해보다. 그래서 이야기를 해보다 라는 뜻이 되겠죠.
네. 네.
너 아버지께 말씀드려봐.
ឯងសាកនិយាយទៅឪពុកមើល.
프로야 조심하다. 위험지역에 갈 때 조심하세요.
조심하다라고 하는 말이 나왔는데요. ប្រយ័ត្ន ប្រុងប្រយ័ត្ន 이 말이 바로 역시 조심하다라는 말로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지역에 갈 때 ទៅកន្លែងគ្រោះថ្នាក់ 조심하세요. សូមប្រយ័ត្ន ទៅកន្លែងគ្រោះថ្នាក់សូមប្រយ័ត្ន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껌허. 실수죠.
네.
근데 밑에 보면은 코, 잘못된, 틀리다는 뜻이죠.
네.
정확하지 않다.
네.
우리가 정확하다는 것은 들어, 틀리다는 것은 코, 이렇게 해볼 수 있겠네요.
네. 커. 네. 네. 그래서 이 껌허는 커라고 하는 잘못된 정확하지 않은 이 말로부터 파생된 명사입니다.
내게 실수를 떠넘기지 마세요. 자, 떠넘기다.
네.
이게부터 좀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네. 예를 들어서 떠넘기다라고 하는 말을 동작으로 표현하려면 뭐 이렇게 해야 되나요? 던지다? 그런데 사실은 떠넘기다라고 한 실수를 던지는 건 아니죠.
아,
실수는 던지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리다.
네.
이런 말을 해야 되는데 바로 그런 말을 위해서 틀레 떨어지다라고 하는 말로부터 파생된ទម្លាក់ 떨어뜨리다, 똑 떨어뜨리다. 그러니까ធ្លាក់은 물건이 떨어진다는데ទម្លាក់은 어떤 실수나 추상적 개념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무엇을 떨어뜨리냐면កំហុស 실수죠.
네.
그러니까 실수를 떨어뜨리다. 근데 꾸미니까 떨어뜨리지 마라. 이런 말인데ដាក់លើខ្ញុំ이라고 하는 말이 뒤에 따라와야 됩니다. 그러니까ទម្លាក់កំហុសដាក់លើ 이거는 하나의 굳어진 어떤 관용 표현인 거죠.
음.
누구누구의 탓으로 돌리다 또는 실수를 떠넘기다. 이 말이 바로ទម្លាក់កំហុសដាក់លើ 누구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ដាក់លើខ្ញុំ은ដាក់은 놓다, លើ는 어디 어디 위에 놓다죠.
네.
그래서 누구 그러면 누구 위에 놓다. 그러니까 실수를 떨어뜨려서 누구 위에 놓지 말아라. 이 말이 바로កុំទម្លាក់កំហុសដាក់លើ 누구누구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네.
좀 재미있는 표현 같지 않습니까?
네, 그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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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여기서 선생님, 또물레야, 또, 러.